오늘의 아침 불고기 먹자. 오늘 원래 intermediate 반을 신청했는데 수준이 너무 낮은 거예요. 막 알파벳 같은 걸 <laughs> 배우고 어, 뭐, 뭐 A apple, B <laughs> 바나나 이런 걸 배워가지고 어, 나 분명히 intermediate 반 신청했는데 한, 했는데 그 사이에서도 수준 차이가 있어가지고 어, 반을 바꿔주겠다고 해서 오늘부터 이번 주부터 이제 advanced 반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솔직히 advanced 갈 실력은 아니어서 지금 걱정이 좀 많은 상태예요. 한두 시간씩 공부하고 수업 들어가려고 합니다. 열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올 때마다.
바차타 세 번째 수업입니다. <laughs> 잘 배우고 오자.
어, 진도가 너무 빨라서 한번 빠지면 안 돼.
응, 맞아. 몸무게부터 재고 시금치국에 두부김치 먹자.
졸려.
Buddhism with self-help.
음, 새우볶음밥이랑 계란말이에 된장, 그리고 바나나 딸기 스무디. 딸바. 먹자. 저희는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케이에이에스비피인가? 한국.
네, 아, 바이오 쪽, 여기 바이오 회사가 엄청 많은데 남편이 그쪽 분야여서 어, 그쪽에 지인이 한번 와보라고 해서 저는 저녁 먹으러 가고 <laughs> 세미나도 한번 들어보고 싶고, 그래서 저희는 오늘 남편은 네트워킹도 하고 저는 저녁 먹고 세미나 듣고 올 예정입니다. 뭔가 여기 바, 보스턴에는 생각보다 바이오 회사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런 모임도 되게 활성화가 돼 있고 우리나라 기업들도 바이오 쪽에 투자하려는 회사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아무튼 바, 보스턴 되게 바이오 연구하는 사람들한테는 최고의 도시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습니다.
<laughs> 여보, 네트워킹까지 다 하고 와.
아니, 내가 알아서 할게.
나는 이쪽 분야가 아니니까.
아, 내가 알아서 할게.
히, 우리 그림자. 집 근처라 너무 좋아.
어, 여긴가 보다. 메인.
여긴가 보다. 어. 아, vegetarian.
아, 그래?
파니니 안에 이렇게 치즈 넣고. 음.
아.
참치마요, 참치마요입니다. 김치찌개. 이제 드디어 이십 주 들어왔어.
축하해.
이제 반, 근데 반이 아닐 수도 있지. 삼십팔 주 막 이럴 때 나올 수도 있잖아. 빨리.
그 절반 이상 들어온 거지. 아니, 늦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빨리,
아, 그치. 아야, 빨리 낳고 싶어. 임신 기간이 너무 힘들어. 빨리, 빨리 하고 싶어.
빨리, 빨리 나올 거면 빨리.
원래 그만 빨리 낳아서 빨빨빨 하고 싶은데 애가 건강하게 낳아야 되니까. 이제 백사십 일 남았어. 우!
There is this um, flower market. So they're gonna have all kinds of flowers and decorations and stuff. Click on this, Chinatown Main Street dot org, and you can get all the details and the schedule on it stuff. But it's basically all out.
오늘은 처음으로 보쌈을 시켜봤어요. 보쌈 시키니까 이런 것도 오고, 이건 갈비탕을 시켜봤습니다. 이랑 이렇게 옵니다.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막 약재 맛이 많이 나진 않는데,
보쌈에?
음.
아, 그럼 미국에서 약재 냄새, 약재 냄새 나면 오히려 안 좋아하지.
그냥 삶은 느낌? 음.
호랑이 옷 입고 다니지. 열세 번째 딸입니다. 어, 진이가 누구지? 아, 잠깐만. 아, 진이가 집주인인가? 아, 가게 주인인가? 열세 번째 딸입니다. 위로 열두 명의 언니들은 모두 악명 높은 마녀가 되었지만 진이는 여전히 마녀 수업을 받는 중입니다.
오늘은 여보가 중고거래로 유축기를 사왔어요.
아니, 기계만 쓸 거야. 저기 몸에 닿는 거는 부, 부품을 사, 따로 살 수가 있어.
음, 이 되게 크네, 유축기가?
아, 그럼.
아니, 한국에서는 이게 뭐야, 보건소에서 대여해준다 하더라고.
공짜로?
어?
공짜로?
공짜인지는 모르겠어. 아, 이게 유축기야?
어.
이건 뭐야?
아, 이거는 혹시 몰라서 가져갈게.
아, 아. 공짜로 얻어왔어요. 무료 나눔해서.
컵케이크 하나 사다 드렸어. 그냥 빈손에 갈 때 가지고.
어, 잘했어. 잘했어. 유축기.
어떻게 쓰는지는 이제 알아?
내가 모유 수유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 아, 그래가지고. 안전벨트 했어?
예. 출발.
출발.
어, 왔다. BuyBuyBaby.
이게 그런가?
엄청 크진 않다. 아닌가? 한국에 비하면 큰 건가?
한국을 안 가봐가지고.
그니까.
아, 씨.
<gasps> 세상에.
여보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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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이거 완전 신생 아니야?
어, 미쳤어.
어, 귀여워.
발이 이만하다는 거야.
연보라색. 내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그래서 딱 이거 내가 했지.
않아?
크지.
그래, 이게 얼마야?
이거 한 오백 불 찍혀 있는 것 같아. 뭐 그 정도 해.
오,
지금 저렴한 건 뭐 이삼십 불 돈까지 쓸 수 있어.
진짜 크다. 잠깐 쓰는 거네.
그러니까 여보가 한국 돌아가기 전까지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별로 안 비싸잖아.
어, 그치.
그래서 이런 걸 사서 쓰고.
귀엽지? 이쁘지?
어, 아, 아 이래서 입히는구나.
이게 세트인가 봐.
어렸을 때 새 사가지고.
음. 이게 귀여워, 이 공주님.
뭐지?
너무 귀여워. <laughs>
세트인가? 치마랑? 너무 귀엽다.
엄청 조그매.
너무 귀엽다.
어머, 조그매, 이거 봐. 내 손바닥만 해.
아,
어머나, 어머나.
미치겠다.
<laughs> 미칠 정도야?
어, 너무 뭐 미치겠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 감정이.
참나. 어머나, 귀여워. 이거 입고 트리 밑에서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겠다. 응. 귀여워. 여보 손만 해.
어, 너무 귀여워. 이것도 저거야, 여섯 달에서 아홉 달 됐을 때.
귀여워. 우와. 그래서 신생아 때 집에 데리고 와서 찍더라고.
음.
태어나서 얼마 안 돼서. 야, 이 브레짜는 진짜 이거는 어, 모두의 어머니라는 이백 불 정도 하네.
끝까지.
음. 와, 이렇게 씻기는 것도
이렇게 뒤에 구멍이 나 있어.
어, 다 볼 수 있어서 좋다.
필요한 게 다 보일 거 아니야. 그냥 쓱 이렇게 자동으로 될 거야.
어. 아, 그래?
뭘 열거나 해가지고.
어, 이건 애가 잊어버려도 쓸 수 있겠는데? 깊다, 되게. 음. 어, newborn 세트로 해가지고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고. 이게 신생아 겸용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다 쓴, 이거 진짜 오래 쓴대.
아,
여기는 삼백육십구.
어, 이거 좋다.
좋아, 이거. 어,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
몰랐는데 요번 말 여보 말 듣고 보니까
응.
네, 앉아서 노는 거구나 이렇게.
어, 아, 귀여워.
가지고
Bouncer? 이런 거 중고로 나오면 살만하지.
야, 이 디테일이 있네. 이게 뭔지 알아?
뭐야?
흑백 초점 맞추는 거랑 칼라 초점 맞추는 거.
아. <laughs> 음. 저기 태어날 수 있대.
아, 당연히 사지. 당연히 사는데.
골프 카트 아니야? 골프 카트?
와, 뭐야?
와, 폭스, 폭스바겐이네?
애들 네 명이나 앉을 수 있어?
와. 와, 오랜만이다.
아, 그러게.
드라이브 하니까 너무 좋아. 좋다. 좋다. 해변 걸을 거야?
나 잠깐만 한번 그래도 나갔다 올래.
나갔다 와봐. 나는 그냥 있을게.
음. 주방에서 호를 지켜보던 진이가 머리를 감싸주며 괴로워하자 도노반이 한심한 듯 혀를 차며 말합니다. 쯧쯧, 대박도 이런 대박이 없네. 완전 초대박일세.
아침, 오늘의 아침은 김치 콩나물, 김치 어묵탕, 콩나물밥.
첫 만남 이용권, 아동수당까지 더하면 아이 돌까지 일 년 동안 천오백이십만 원을 받습니다.
우와. 에이, 부모급여 차비 이백, 이백 저건 못 받을 거 아니야.
아, 지자체도 경쟁하듯 지원에 나섰습니다.
우리?
인천시는 새로 태어난 아기 열여덟 살 될 때까지 일억 원을 주겠다.
오, 나 인천.
광주시도 열일곱 살 될 때까지 칠천사백만 원 주겠다고 했습니다.
오.
뭐야, 어, 인천도?
Right, exactly. That makes sense. Yeah, like if you're doing the ed, but STEM, you know, I think I'm not the greatest student in the world, considering my writing record.
네, 저녁은 닭볶음탕.
와, 잘 먹겠습니다.
여보는 닭볶음탕에 술.
아, 하지 마. 아, 이거 임신한 와이프 놔두고 술 먹는 남자가 전세.
<laughs> 먹자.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어, 너무 배고파. 엄청 부드러워.
<laughs> 맛있어?
음.
이거 우유에도 좀 절여놨어.
아, 그래? 뭔가 고기가 되게 연하고 안에 간이 다 배었어.
응.
음. 너무 맛있는데?
많이 드세요. 또 있어.
어, 너무 배고팠어. 오늘 좀 일을 실업량을 늘렸더니 정신이 없었어.
고생했네. 이거고.
Uh, research topics you want to do if you join to Lotus Group, and how your research topic will be combined with our group's expertise. 큐.
오늘 임산부용 바지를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small 사이즈인데 올리면 배가 이렇게.
음. 음, 배까지 딱 감싸주네.
음, 네.
오늘 몇 주인데?
오늘 이십 주 사 일차인데 배 이 정도 나왔어요.
많이 나왔다?
많이 나왔어?
오, 그, 하루하루 달라.
그래?
어, 갑자기 또 엄청 나오네.
배, 배가 이 정도 나왔어요.
와, 임산부 티 많이 나네.
<laughs>
미카 잘 자르고 있다. 아, 근데 영상에는 실제로 보는 것보단 좀 덜 나와 보인다.
축하해. 그래?
어.
저희는 바차타를 배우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네 번째 수업이에요. 벌써 한 달 됐어요. 오늘도 열심히 배우고 오자.
그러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Here I can either step away or I can step together and shadow. Combo, five, six.
아빠야, 기다렸지? 어제 아빠가 미카 보러 미카한테 목소리 들려주려고 했는데 엄마가 피곤해서 일찍 잤어. 그래서 이틀 만이다. 다음 이야기 들려줄게. 이튿날 진이는 눈을 뜨자마자 토토의 소식이 궁금했습니다.
오늘은 백삼십오 일 남았습니다.
아.
And I will hope to teach about a fifty, fifty-five minute class. We'll start, you know, a couple minutes after forty-five and we'll end just a few minutes before the end. Um,
오늘 저녁은 라볶이. 음, 남편은 술 한잔 하라고 준비해줬어요. 저는 비타민 음료 마실 거예요.
훔쳐간 지 일주일쯤 지난 어느 날 지니의 레스토랑 앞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다들 몇 번씩 왔...
오늘은 설날을 맞이하여 떡국? 오늘 엠아이티 배우자 모임에 가서 만든 열쇠고리 두 개. 그러니까 하나는 남편 이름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만들었고요. 하나는 우리 미카 이름 넣었거든, 내가. 근데 망했어.
음...
에, 미, 이까지 너무 크게 한 거야.
아, 그러게.
그래서
이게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이걸?
이거를 하나씩 다 붙인 거야, 내가.
하나하나씩 붙인 거야? <gasps> 아니, 모양은 어떻게 냈어?
힘들었어, 이거 하는 게.
하트는?
그 내가 한 거야.
아, 그냥 이거 비즈 같은 것만 주고.
어, 비즈 같은 거 주고 우리 미카 이름 이렇게 했는데 미카 엠 아이 씨 에이치 에이인데 C, 씨 에이치 에이 할
왜 씨에이치야? 엠아이케이에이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씨에이치에이야 미카엘이.
미차잖아, 그건 미차.
아니 미카엘이 원래 그거야.
아, 그래?
그래서 아 이거 우리 애기 줘야 되는데 망했어.
아니야, 지금이 몇 주야? 이십일 주지.
이십일 주. 응.
한 이십일 주 정도만 안 가면 된 거야.
짠, 이것도 이쁘지?
여기 예쁘네.
응. 아무튼 이거 발렌타인데이라고 이렇게 만들었어.
음,
잘했어?
고생했다. 예쁘다.
오늘의 아침은 낙지볶음. 먹자.
젊은 데 가서 찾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니까. 아, 날씨 너무 좋다.
어, 날씨가 간만에 너무 좋아서 걸을맛 나네.
그치? 어. 와. 그래, 저녁 먹읍시다.
봅시다.
음, 부추 계란국에 가지덮밥. 드세요. 오늘 삼식.
자, 얘기가 어떻게 결론이 났는가 하면 일주일에 월수금 이렇게 세 번씩 춘삼이가 숲으로 가서 동물들에게 책을 읽어 들이 빌리고 싶었던 책을 춘삼이
응. 아침도 누룽지, 두부김치. 오늘 snowstorm이 온다 그래가지고 엄청 긴장을 했는데 생각보다 눈이 많이 안 와, 안 오고 있습니다. 이제 백이십구 일 남았다. 어저께 첫 태동을 느낀 소감이 어떻습니까?
오, 좀 여러 번 느꼈거든.
음, 여러 번 느꼈지, 어저께.
음, 진짜 이게 살아있고,
너무 좋아? <laughs> 어떻게 딱 여, 아빠가 딱 태담 들려주자마자 바로.
음, 아, 그래? 평소보다 좀 많이 태동이 있었던 거야? 그 직후에? 읽어준 다음에?
응.
어, 그 다음에 일 분 간격으로 막 여섯, 일곱 번 느낀 것 같아.
음, 맞아.
음, 강도가 꽤 세니까 알겠어.
안에서 막 팡팡 밖으로 좀 두들겨 차는 느낌이지, 확실히.
어, 어, 어. 아, 근데 이게 부모 관점에서의 해석일 수도 있어.
왜?
우리는 이제 아빠가 읽어주니까 애가 좋아가지고 막 움직인다고 하잖아. 근데 애 입장에서는 아, 시끄러. 아, 시끄러. 좀 조용히 해. 이럴 수도 있어.
아니야.
뭘 아니야.
태동이 활발한 건 좋은 거랬어.
<laughs> 아, 그러니까 활발한 건 좋은 건데
근데 아빠 목소리가 좋은 거, 좋으니까는 반응하겠지.
그런가? 시, 시끄러워서 그럴 수도 있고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우리는 좋아서라고 해석을 하잖아.
응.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시- 맞아. 우와. Snowstorm이 맞긴 하네. 눈이 많이 오네. 우와.
뭐야?
어?
그치?
어, 깜짝이야. 문 닫은 줄 알았잖아.
어? 닫은 거 같은데?
어, 문 닫았어?
오늘 snowstorm이라 닫은 거야?
어.
아니.
뭔가 아까 꿈, 꿈에서 한국에서 내가 했던 그런 막 자유롭게 살고 내가 좋아했던 것들이 꿈을 꾸고 딱 일어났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야. 목욕탕도 가고 싶고 와인도 마시고 싶고 음, 가족들한테 연락해서 보러 가고도 싶고 한데 그러니까 갑자기 향수병이 되게 진하게 와서 엄청 우울해가지고 막 울, 눈물, 제 눈물이 막 차오르고 좀 뭔가 어, 좀 되게 막 모르겠어.
어,
마음이 좀 이상했어. 이게 호르몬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조금 심하게 갑자기 팍 닥치니까 아 뭔가 refresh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어,
그래도 가까이 집 가까이 이런 데라도 있는 게 어디야. 시골 살았으면 이런 것도 못 해, 없었을 거 아니야.
그치.
이거는 논알콜입니다. 좀 맛볼래?
한 모금만.
응.
다 떨고 그걸 주지 왜?
아니, 이거 병으로 먹을 거야.
너무 먹어?
응.
더러운데?
이렇게 애 없이 이렇게 자유롭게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행복한 순간이 올 거야, 그지? 물론 애기가 있으면 좋지만.
음,
즉석 떡볶이로 이렇게 나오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는. 그치?
아, 여기는 소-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어, 이런 거 먹, 이런 거 먹어야 돼.
먹자. 잘 먹었다. 배불러.
오.
응.
와,
먹고 나면 배가 이렇게 나와.
거의 이제 먹고 나니까 만삭처럼 보이네.
어.
옷을 좀 당겨봐. 타이트하게. 와, 옆모습 보여주세요.
먹고 나니까 이렇게.
와, <laughs> 만삭 임산부 같은데?
아, 힘들어. 숨차.
편하게 있어, 기대.
어.
You love it.